Hi. 아, 오늘은 저희 집 베란다에서 키우는 에오니움 다육이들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. 어, 지금 여름철이라서 거의 잠이 들고 <laughs> 있는데요. 제가 제일 처음 산, 어, 그 에오니움은 바로 이 핑크 마녀입니다. 어, 그 당시 하도 비싸서 어, 아주 조그만 제 손가락 두 개만한 아주 작은 걸 샀는데요. 거의 일 년이 다 되어도 이렇게 색감이 변하지 않고 모양도 그대로입니다. 뭐 크게 자라지도 않는 것 같아요. 어, 요런 것들 중에서 이제 그 제 동생에게서 얻은 할로윈, 어, 얘도 제가 여기 꼬집기를 해서 한 두 개 정도 늘렸고요. 그리고 이 캐시미어 철화는 자체 성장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동생이 준 까라솔, 어, 봄에는 약간 노란빛이었는데 이제 여름이 되니까 성장해서 아주 짙은, 어, 나무처럼 푸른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런 이제 블랙 캐시미어 아주 작은데요. 얘는 유리병에 심어놨는데, 어, 물을 어떻게 주냐면 그냥 흙 색깔을 <laughs> 보고 줍니다. 그리고 여름엔 거의 안 줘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요런 아도데스, 잠을 자고 있으니까 동그랗게 오므리고 있습니다. 릴리패드, 그리고 요런 로스코프 아주 예쁘죠. <laughs> 어, 그리고 제가 이제 두 번째로, 어, 이제 아주 핑크드림 여기, 그리고 샤넬, 그리고 핑크 마녀 이 세 가지를 샀었는데요. 어, 얘들은, 어, 엄청 비싸서 이 핑크 마녀와 핑크 드림을 사면 샤넬을 끼워줬던가 투 플러스 원 이렇게 해서 그때, 어, 구매를 했었는데, 어, 지금까지, 어, 핑크 마녀는 제가 <laughs> 어, 꼬집기를 안 했습니다. 얘는 너무 이뻐서 혹시 꼬집기 해서 이렇게 잘못될까봐 안 했었고요. 이제 조금 덜 이쁘다고 생각됐던 샤넬과 핑크 드림은 제가 꼬집기를 했었는데 일단 먼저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아, 핑크 드림은 그나마 이제 제가 한 개씩 한 개씩 했었거든요. 겨-, 올 겨울에, 작년 겨울이네요. 이렇게 얘는 한 두 개 정도, 얘는 한 세 개 정도 이렇게, 어, 자구가 이렇게 늘어나더라고요. 그 대신에 이제 큰 잎은 얘는 안 딴, 원래 큰 건데요.
어, 얘는 손대지 않아서 큰데 이렇게 손을 대니까 작아지고 그 대신에 여러 개가 되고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얘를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겨서 얘는 하고 따버렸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자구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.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뭐 한 열 개 이렇게. 얘는 헤아리지도 못하겠죠. 아, 그러니까 또 수형이 좀 이상하긴 해요. 어, 근데 바글바글 이렇게 나는 것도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아, 얘는 그냥 원래의 모습이고요. 음, 얘들은 전부 다 <laughs> 이렇게 그 꼬집기를 한 아가들입니다. 근데 이제 이런 잎들이, 어, 조금 입춘이 지나고 해서 조금 늦었나 봐요. 그래서 아직도 <laughs> 얼음땡 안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아마 올 가을 겨울에 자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마리드금도 굉장히 좀 큰 다육이었는데 한 지름 오 센티미터 정도? 근데 제가 다 이렇게 꼬집기를 해서 얘는 조금 실패해서 그냥 본전치기 <laughs> 한 개에 한 개 나오고 뭐 두 개 나오고 얘는 조금 덜 되더라고요. 음, 그래도 꼬집기 하는 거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어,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발레리나도 에오니움인데요. 여기 있는 아도네스나 뭐 로스코프, 그 릴리패드처럼 어, 중앙에 어미를 중심으로 이렇게 빙 둘러서 자구들이 생기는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데요. 아, 여기 밑에 할로윈 철화. 어, 얘는 아주 값싸게 데리고 왔던 기억이 나는데 엄청 잘 자라요, 얘는. 그리고 생얼도 있고 이렇게 철화인데 엄청 잘 자라거든요. 근데 이제, 어, 좀 덜 이쁘고 너무 크고 해서 구석탱이에 뒀는데도 이렇게 <laughs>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반짝반짝. 그리고 또 하나가 <laughs> 있는데 여기 아, 제 동생이 준 이 그 로즈 법사, 얘는 정말 칠레레 팔레레. 저희 첫 영상을 보시면은 원래 길이가 한 잎이 이렇게 컸어요. <laughs> 어, 근데, 어, 자구를 뗐더니 이렇게 세 개씩, 그리고 얘는 뺑 둘러서 한 대여섯 개 나왔는데 수형이 안 이쁜 것 같아요. 아, 그냥 꽃만 있지 이렇게 길게 자라진 않으니까 너무 좀 멋이 없죠. <laughs> 그래서 얘는 조금 후회됩니다. <laughs> 떼지 말걸. 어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에오니움을 무조건 다 꽂는다고 이쁜 건 아니랍니다.
돌아와서 어, 이 핑크 드림에 이어서 이제 아, 이렇게 그 에오니움은 베란다에서도 참 잘 자라네 싶어서 더 데리고 온 아이들이 세 개가 있는데요. 아, 애플에서 제가 보고 데려온 중에서 얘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색감 너무 사랑스럽죠. 어쩌면 이렇게 노란 장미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. 아, 겉에 이게 바깥 색깔은 핑크고 안쪽은 연두빛, 노란빛, 개나리 색깔이죠. 그리고 여기, 아, 얘가 북쪽에 있었는지 이쪽 편은 이렇게 작은 아가들이 줄 서가 있네요. 줄 서서 있네요. <laughs> 또 사투리 썼습니다. 아, 근데 아, 얘는 색깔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아, 너무 마음에 들고요. 아, 그리고 요, 요거는 이제 이에르메스님이 그 판매 방송에서 그 매니아 분들의 어, 키운 그런 다육이들을 파는가 봐요. 저는 처음 알았는데, 어, 매니아 분들이 아주 잘 키우신 거 그냥 <laughs> 데려왔습니다. 아, 속의 색감 너무 이쁘죠. 얘 이름은 밀크금입니다. 우유빛깔. 어, 우유, 우유빛깔 같진 않은데 너무 이쁩니다. 아, 그리고 어, 처음에 이제 깨눈의 실방에서 보다가 이 설희금을 데리고 왔는데요. 어, 그냥 에오니움을 꽂혀서 아, 사야지 라고 <laughs> 생각하고 있는데 나왔길래 덥석 사버린. 그래서 저희 집에서 제일 비싼 다육이가 됐습니다. 아, 이 설희금도 어, 얼굴 마담 할만하죠. 어, 수형이 아주 꽃다발 같이 예쁘고 어, 자주빛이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입니다. 어, 얘는 아직 잠을 덜 자는지 아직 반짝이고 잎이 덜 오므려져 있어요. 이게 자게 되면 약간 오므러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은 하엽이 아주 많이 떨어지네요. 음, 아침마다 하엽 제거하느라 바쁩니다. 어, 근데 아직도 너무나 예쁜 이 에오니움들, 아, 이제 만족합니다. <laughs> 이제 사재기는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저기 쪼꼬미부터 이렇게 이쁜 에오니움들 오늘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시죠? 바이.